어, 네. 환호하는 소리가 어마어마합니다. 아, 네, 저기서 무언가 지금 일어나는 것 같은데요. 여러분, 엄청난 축제가 일어나고 있네요. 아, 저기 한번 보세요. 네? 잘 안 보인다고요? 아, 여러분 왜 그런지 아세요? <laughs> 맞아요. 여러분 제대로 안 보니까 그래요. 아, 요렇게 보면은 정확하게 어떤 일이 있는지, 무슨 일이 있는지 이제 좀 잘 보이시죠? 네, 맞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제대로 안 보고, 아, 제대로 관심을 갖지 않고 있다가 정작 뭔가 일이 일어나는 것 같아 보이는데, 아, 집중하지 않아서 그냥 지나갈 때가 많죠. 우리가 보고 싶은 대로, 생각하고 싶은 대로만 생각하고 그냥 지나갔기 때문에 큰 것만 보고 넘어가는 거예요. 어, 마찬가지로 음, 우리가 이렇게 성경 말씀을 지금 보면서도 아, 비슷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오늘 같이 읽은 말씀은요, 사실 한 번만 읽어서는 우리가 완벽하게 다 파악하지 못하고 그냥 아까 봤던 것처럼 쉽게 그냥 지나가 버릴 때가 있어요. 마치 멀리서 보는 것처럼 뿌옇게, 그리고 뭔가 일은 일어나는데 희미하게 그냥 지나갈 때가 있는 거죠. 그래서 마음에 그 말씀이 잘 와닿지 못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느헤미야서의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지 보다 더 이렇게 집중 있게 보고 들으면서 그동안 보지 못했던 말씀, 우리가 그냥 스쳐 지나갔을 법한 <laughs> 그 말씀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말씀에 가까이 한번 다가가 봅시다. 간단하게 여러분들 방금 읽었던 본문 말씀 얼마만큼 평소에 깊이 있게 보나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한번 우리 일종의 한 자가 테스트를 한번 해볼 거예요. 네, 점검을 한번 해봅시다. 방금 읽은 본문을 보면서 요 아래에 나와 있는 질문에 얼마만큼 답을 하실 수 있는지 딱 오 초를 드릴게요. 시작. 네. 아, 오 초가 너무 빨랐죠? <laughs> 네, 갑자기 무슨 국어 문제 지문을 풀듯이 어, 갑자기 성경이 너무 낯설었습니까? 네, 여러분 뭐 목사님에게 이게 뭐예요? 라고 하는 친구들, 아유, 말씀을 듣고 있다 갑자기 이게 뭐예요? 라고 하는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뭐냐면요, 사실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읽었지만 이게 나의 현주소일 수 있어요. 네, 아이고 여러분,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말은 하지만 음, 우리가 대부분 말씀을 들을 때 정말 중요한 아, 말씀의 그 내용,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그 말씀이 그냥 스쳐 지나가듯이 지나갈 때가 있다는 거죠.
음, 문맥을 잘 보면서 우리가 거기서 말씀을 해석하는데 정말 필요한 관찰을 해야 하는데 그러지 못한다는 우리 안타까움이 있지 않나, 목사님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우리가 목사님이 여러분들에게 반 선생님을 통해서 또 홈페이지를 통해서 미리 주보를 나눠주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본문 말씀이 이번 주 돌아오는 주일에 본문 말씀이 어딘지 미리 살펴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의 본문만 읽는 게 아니라 그 본문 말씀에 해당하는 배경이며 인물이며 거기에 앞뒤의 문맥은 어떻게 되는지 우리가 미리 읽어온다면 하나님의 그 풍성한 말씀이 더 우리에게 깊이 있게 다가오는 거죠. 네, 성경을 관찰하는 것, 성경을 주의 깊게 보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이 성경을 관찰하는 이 습관, 그 중에서도 본문을 더 이렇게 깊이 있게 보는, 앞뒤로 보는 그런 습관을 목사님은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이 좀 훈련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아까 보여드렸던 약간 난해했던, 좀 어려웠던 질문들에 여러분들이 스스로 답을 할 수 있었으리라 봐요. 물론 여러분, 나의 노력만으로는 우리가 모든 것을 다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있는 거고 또 반 선생님이 있는 거겠죠. 또 우리 각 가정에서 학부모님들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성경 밖에 그냥 성경을 관찰하면서 우리가 캐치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지만 또 그럼에도 성경 밖에 있는 내용들은 약간의 도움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해석이 필요한 거죠. 조금 이따가 좀 알겠지만 이 이스라엘 백성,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마찬가지로 말씀의 그 뜻이 무엇인지 해석이 필요했습니다. 자, 그래서 목사님도 어, 이러한 어, 본문 안에 있는 그런 상황들을 좀 우리에게 좀 대입을 나름대로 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오늘 이 본문의 배경을 좀 설명을 먼저 드리고, 그리고 또 인물에 대해서 아까 나눴던 그 질문에 대해서 약간의 아, 가이드를 드린 후에 이제 본문을 중심으로 같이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네, 먼저 무대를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느헤미야서를 같이 읽었는데요. 이 느헤미야서는 사실 에스라서와 이 느헤미야서가 아, 원래는 아, 이 히브리 성경에서는 같은 성경으로 에스라서라는 이름으로 불렸다고 합니다. 그만큼 떨어질 수 없는 사이인 거죠. 아, 한 가지 좀 흥미로운 것은 이 느헤미야서는 정경적인 순서로 봤을 때는 끝부분이 아니지만 이 연대기 순으로 봤을 때는 이 구약 성경의 끝부분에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포로기, 포로귀환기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본문이죠. 그래서 포로시대 이후에 께서 스가랴서 말라기서의 배경을 제공하기도 합니다. 네, 간단한 무대에 대한 설명을, 이 느헤미야서라는 무대에 대한 설명을 드렸고요. 여러분들 이 말씀을 또 보다 보면은 여러분들 또 관찰을 주의 깊게 하기 위해선 이, 아, 줌인이라는 걸 좀 할 필요가 있어요. 아, 여러분 카메라 좋아하십니까? 네, 목사님은 카메라를 최근에 <laughs> 좋아하게 됐는데 잘 몰랐어요. 그런데 이 카메라를 다루다 보면은 때로는 우리가 이렇게 줌인을 해서 주의 깊게 더 그 부분만 확대해서 봐야 할 필요가 있고, 또 때로는 줌 아웃을 해서 더 넓게 보아야 할 필요가 있는 거죠. 지금 우리가 살펴봤던 느헤미야는 마치 줌 아웃으로 큰 그림을 같이 본 거고, 이제 조금씩 조금씩 줌인을 하면서 정말 여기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바가 무엇인지를 좀 더 살펴봅시다. 네, 그러면 무대를 살펴봤으니까 또 뭘 살펴봐야 할까요? 네, 중요한 인물들을 한번 살펴볼 거예요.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중요한 인물 하면 여러분들은 누구를 꼽겠습니까? 네, 너무 당연한 질문을 했죠. <laughs> 네, 에스라서 그리고 또 느헤미야서니까 에스라와 느헤미야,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두 사람을 살펴볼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감사하게도 구 절 말씀을 보면 이 에스라와 느헤미야가 나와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지 간략하게 단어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한번 찾아볼까요? 네, 여러분들 직접 찾아보십시오. 네, 이 에스라는 제사장 겸 학사라고 오늘 본문은 말합니다. 여러분, 학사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신약 성경에서는 이게 뭐냐면 이 서, 서기관을 말해요. 그리고 이 에스라의, 에스라에 대한 인물을 조금 목사님이 배경을 좀 더 부연 설명하자면 이 대제사장 아론의 후손이에요. 네, 레위지파 사람이고, 또 여러분 느헤미야에 대한 설명을 한번 볼까요? 네, 느헤미야는 뭐래요? 맞습니다. 총독이라고 합니다. 느헤미야는 당시 이방 왕이었던 아닥사스라 왕에게 좀 이렇게 신임을 얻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당시 유대의 민족들 그리고 유대의 국정을 총괄하는 그러한 인물이었습니다. 아, 여러분 지금 인물을 함께 목사님이랑 살펴보고 있어요. 제가 또 한 가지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면, 여러분 말씀을 보다 보면은 음, 요즘은 참 감사하게도 우리가 믿을 수 있을 만한 어떤 성경 사전들이 인터넷에 잘 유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내땡버 아시죠? 네, 내땡버에 이 라이프 성경 사전이라고 있습니다. 생명의 말씀사에서 나온 그 말씀 사전을 우리가 검사, 검색을 해보면 요 에스라 이렇게 쳐보면 자세하게 나와 있고요. 또 느헤미야 이렇게 쳐보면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검색을 하면서 성경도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어, 이 에스라와 느헤미야는 이 차, 삼 차 포로 귀환을 이끌었던 사람이고 동시대 사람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오늘 구절 말씀에서 알 수 있듯이 다른 직분을 감당하고 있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을 신앙으로 인도하는 그 리더, 신앙으로 이끌었던 사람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시간이 없으니 보다 또 줌인을 한번 더 해볼까요? 여러분, 목사님은 이 말씀을 볼 때 아까 전후 문맥을 봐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들 오늘 읽었던 말씀은 팔 절이지만 저는 일 절부터 이렇게 차근차근 절 한 절 한 절을 줌인을 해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러한 동일한 방법이 큰 도움이 되리라 저는 믿습니다. 자, 한번 일 절부터 목사님은 어떤 작업을 하면서 특별히 이 말씀의 관찰에 유익을 얻었냐면 요약하는 훈련이에요. 여러분, 한 절 한 절 또는 한 절 한 절 요약이 안 되더라도 말씀을 한 절 한 절 보면서 이렇게 요약하는 훈련을 기르셨으면 좋겠어요. 자, 일 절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일 절에 보면은 일 절은 앞장의 전장인 이 칠 장의 말씀을 완전히 딱 요약하는 절입니다. 그래서 곳곳에 거주한 사람들, 그 거주했던 사람들의 명단이며 이런 것들이 칠 장에 나와 있거든요. 근데 일 절에서는 곳곳에 거주했던, 거기에 거주했던 사람들이 지금 어디론가 모이게 된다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거기가 어딜까요? 네, 하반절에 나와 있는 수문 앞 광장입니다. 아, 그렇구나. 지금 오늘의 말씀의 배경이 좀 더 주민하니까 수문 앞 광장에서 지금 백성들이 모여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네, 수문 앞 광장이 뭘까요? 수문은 이 물이 흐르는 그런 문이겠죠, 말 그대로. 그런데 지난주에 우리가 살펴봤던 것처럼 이 예루살렘 성벽을 목사님이 잠시 알려드렸는데 그 수문이 여기에 있어요. <laughs> 그렇습니다. 그곳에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에스라에게 먼저 요청을 합니다. 바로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와서 읽어달라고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보다 보면은 아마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이런 생각하시는 친구들 있었을 거예요. 아, 에스라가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놓고 말씀을 읽었구나. 예, 그게 아닙니다. 자세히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에스라에게 요청을 한 거예요. 아, 그러고 보니 일 절에서 우리가 그러면 이 사람들이 어떤 말씀을 읽었는지 알 수 있게 됩니다. 뭐였죠? 네, 모세의 율법책입니다. 자, 그러면 이 절과 삼 절도 한번 볼까요?
이 절에는 일곱째 달 초하루라는 보다 더 구체적인 시간이 나와 있습니다. 아, 일곱째 달 초하루. 이것도 검색해보면 여러분들 잘 아시, 아시겠지만 양력으로 따지면 구월, 시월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이 모세의 율법에 정하신 절기를 이 달에 지키게 되는데, 첫 번째가 나팔절, 그리고 대속죄일, 그리고 초막절이 해당됩니다. 여러분, 초막절. 실제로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십이 절 이후에 초막절을 지키는, 여호수아 이래로 지켜지지 않았던 그 절기인 초막절을 지키면서 감동하는 백성들, 또 그렇게 나아가는 백성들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삼 절을 계속해서 봐볼까요? 삼 절에는 이 일곱째 달에 더 덧붙여져서 어, 이 사람들이 어느 정확한 시간에 모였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게 해요. 언제일까요? 네, 맞아요. 새벽부터 정오까지. 네, 이 단어를 사용해서 아, 이 사람들이 이 시간에 모여 있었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반응이 삼 절 이후에 나와 있어요. 어떻게 했대요? 네, 귀를 기울였다고 합니다. 삼 절까지는 어떤 사람들이 모였는지, 그들의 반응이 어떠했는지를 알 수 있었다면 사 절은 어떤 내용을 요약할 수 있을까요? 네, 맞아요. 이제는 백성들에서 갑자기 시선을 촥 하더니 에스라에게 이렇게 주민을 하기 시작합니다. 어, 에스라가 어디에 서 있다고 나와 있나요? 아, 네, 맞아요. 강단에 서 있다고 나와 있어요. 그리고 그 옆에 오른쪽과 왼쪽에는 에스라 혼자 서 있던 게 아니라 사람들과 함께 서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점점 그림이 그려시, 그려지시죠? 오 절과 육 절도 한번 계속해서 봅시다. 아, 오 절은 목사님이 이렇게 요약해봤어요. 에스라의 다음 모습, 다음 모습이라고 이렇게 요약을 나름대로 했는데, 백성들이 서서 말씀을 이렇게 서서 들었다고 나와 있습니다. 육 절은 그 다음 또 다시 에스라의 모습을 이제 서술하기 시작합니다. 예, 에스라가 말씀을 낭독한다고 하죠. 낭독하고 하나님께 송축하는 그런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자 백성들이 어떻게 합니까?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또 엎드려서 땅에 절하며 하나님께 같이 경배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네, 계속해서 칠 절 한번 봐볼까요? 칠 절에는 이 수많은 그 수문 앞 광장에 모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말씀을 낭독할 때 그냥 그 낭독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 밑에 있던 사람들, 뭐 나무 위에 에스라가 있었을 테니까 그 밑에 있던 레위인들인 것 같아요. 레위 지파 사람들, 그 중에도 리더급의 레위인들이 그 에스라가 낭독하는 그 말씀을 해석해 주는, 해석해 주었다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 율법을 깨닫도록 옆에서 도와주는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질문에 말씀을 들으면서 누가 그 해석을 도와줬는지 이제 알 수 있겠죠? 네, 이제 팔 절 말씀 한번 봐볼게요. 팔 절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면 이제 왜, 왜 갑자기 울지? <laughs> 라는 그 질문을 또 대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특별히 이 모세의 율법, 그 율법을 레위지파 사람들이 이렇게 해석해 주었을 때 그들은 말씀에 자신들이 비로소 비쳐 보이기 시작했을 거예요. 자신들이 얼마나 말씀대로 살지 못했는지, 특별히 이 공동체로 지금 모여 있는데 그들이 과거의 선배들이 하나님을 어떻게 경배하고 송축하며 살았, 살았는지, 그들이 서 있었던 그 자리에서 아, 아, 만감이 아마 교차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동시에 말로 표현 못하는, 다 표현 못해도 마음에 와닿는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 우리 공동체를 사랑하심이 이렇게 재건토록 하게 하여 주심이 어, 크게 다가왔을 겁니다. 그래서 다시 회복시켜 주심이 가슴 벅찬 그런 울림 때문에 그들이 눈물을 흘렸던 거죠. 팔 절부터 구 절의 말씀이 바로 그러한 내용입니다. 백성들이 큰 소리로 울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이 느헤미야 총독이 한 가지 지혜롭고 성숙한 제안을 하나 하죠. 그것이 바로 뭐냐면 울지 말고 단 것을 먹고 음식을 집어 먹으라는 그런 명령이었어요. 이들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지금도 나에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하나님을 만났다면, 경험했다면 그 하나님께 더욱더 집중하기를 원했기 때문에 눈물로 여호와의 성일을 지키는 것이 옳지 않았다고 판단한 거예요. 그래서 음식을 먹고 기력을 회복한 이후에 하나님께 집중하면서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바른 태도라고 생각한 거죠. 그래서 우리의 잘못된 모습에 집중해서 더 통곡하고 슬퍼하는 것보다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의 힘이다 라는 어, 여러분 용어로 띵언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기뻐하는 것이, 우리가 여호와로 인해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힘이다 라는 이 말씀, 이 멋진 고백, 그것과 더불어서 아, 느헤미야가 왜 이 울지 말고 단 것을 집어먹으라고 했는지를 우리가 그 의도를 알 수 있게 됩니다. 어, 사랑하는 친구들, 음, 오늘 우리도, 우리의 기쁨도 다른 어떤 이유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나타내 보이시는 그 하나님 때문에 기뻐했으면 좋겠어요. 우리에게 여전히 관심을 가지고 계시고 또 우리를 살펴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발견하면서 기뻐하는 저와 여러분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가 이렇게 말씀을 줌인 하면서 본문 밖에 있는 말씀까지 우리가 한 절 한 절을 지금 관찰해 오면서 이렇게 우리가 말씀을 짧게나마 살펴봤는데요. 하나님의 이 말씀에 집중하는 훈련을 특별히 좀 같이 앞으로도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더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 계시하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하고 계시는지 보다 더 정밀하게 관찰하는 습관, 훈련을 들이시고, 그렇게 여러분들이 집중할 때 저와 또 각 가정의 학부모님들, 그리고 또 우리 옆에 계신 반선생님, 옆에 있는 선생님들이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을 잘 해석할 수 있도록 저희들도 물론 준비해야겠죠. 그렇게 우리 모두가 같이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고 하나님께 집중하며 나아간다면, 아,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힘이구나 라는 공통된 고백을 우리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해 나갈 수 있지 않을까, 목사님 그렇게 소망하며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나에게 말씀으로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여러분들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기쁨이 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함께 동행하면서 그분과 함께 동행하는 오늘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으로 말씀하시는 주님, 느헤미야와 에스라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모여서 주님 그 말씀을 에스라가 낭독하고 또 레위지파 리더들이 그 말씀을 해석해 줄 때 그들은 말씀에 반응하였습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보다 더 주의 깊게 관찰하고 보기를 원하고, 또 보다 더 바른 해석을 하여 우리 마음에, 우리의 삶에 적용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가 다른 것으로, 음식으로 인해서, 사람으로 인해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할 수 있도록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고 이번 한 주의 삶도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중등부 친구들이 이 말씀을 잘 해석하는 능력을 기르기 원하고 잘 관찰하여 볼 수 있는 그러한 영의 눈을 뜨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령 하나님, 이들의, 이들의 눈을 주장하여 주시고 말씀을 올바로 볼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